팔십 야드가 제일 애매해요, 사실은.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백 점 맞기 쉬워요. 어떤 네. 경우에는 팔십 점 노리고 시험 쳐봐요. <laughs> 팔십 점 맞기 너무 힘들어.
그렇죠, 그렇죠. 그거 어떻게 맞아?
그거 어떻게 해요? 그거 못하는
그렇잖아요. 그만큼 팔십 야드가 어렵다는 거예요. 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
어, 네.
네. 자, 단 한 번만에 팔십 야드 보여드리고 온 되면
어떡하려고 그러세요?
뭐 어떡해.
<laughs> 나 너무 웃겨.
내가 전공이 팔십 야드예요.
형 불안해? 왜 자꾸 나를 이렇게 쳐다봐? 형님 불안하세요?
불안하신 것 같은데요?
왜 이렇게 쳐다봐 나를?
네.
핑계 같지만 여기가 잔디가 좀 좋지 않아요.
아, 좋은 데는 굳히세요 그럼.
예?
좋은 데는 굳히세요.
그렇지만 이 상황 그대로 치겠다는 거죠.
<laughs>
그리고 이 잔디가 좀 거칠고 이 모래를 좀 뿌려놨어요.
아, 지금 좋아요.
이거 타이타이 쫙 좀 잡아주세요. 이 모래를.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치고 있다는 걸 좀 잡아주세요. 아, 개인 카메라 갖고 와야겠다.
안 잡아주시는데요? <laughs> 아무도?
아니 다 잡고 있어 다.
지짐이 좀 이렇게 좀.
지짐이.
짐이지, 짐이지, 짐이지.
신경이 네가 좀 잡아줘.
지짐이.
그렇지. 이 모래가 이런 거 좀 잡아달란 말이야.
아, 모래가 써먹어야겠는데요?
어? 자, 갑니다.
어, 새가 꽁, 꽁이 날아간다 꽁.
야, 꽁이, 꽁이, 아니,
와, 새 중에서 대가리 아이큐 제일 안 좋은 꽁이 날아간다 지금.
꽁이 저쪽에 있었는데 절로 올까봐 공이.
저건요. 저건요. 아니요. 제 보조가 날린 거예요.
아,
이걸 뭘 의미하느냐?
아,
꽁처럼
꽁 대가리.
머리를 박으라는 거예요.
아, 떴다가.
해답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꽁을 날리는 거야.
아,
아. 형님, 해답하지 마세요.
<laughs> 야, 매니저, 야, 너 일 잘한다.
꽁 이거.
브라보!
야, 헤드업 하지 말라고 꽁을 날리냐?
야,
와, 이건 진짜 고급스러운데?
그럼요. 내가 레슨을 관두느냐 가느냐.
오유, 이야, 잘 쳤어요.
오!
이야, 오유, 이야, 잘 쳤어요.
오!
바람 때문에. 어. <laughs>